지금부터 씨오에스를 이제 개방을 해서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끼셔가지고 당기시면 되는데, 예, 당기고 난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부분을 천천히 이렇게 빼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이 COS fuse가 나갔을 때 이제 COS fuse를 빼내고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를 돌려서 빼주시면 되고요. 풀러서 놓게 되면 이와 같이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빼시려면은 윗부분을 돌려가지고 퓨즈를 빼내게 됩니다. 그럼 퓨즈가 빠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퓨즈가 빠졌으면 퓨즈가 소손이 됐다고 생각하고 새로운 퓨즈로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시면은 여기 부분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퓨즈의 내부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퓨즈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안에 내부에 이제 퓨즈가 있습니다. 그 퓨, 절연통 안에 퓨즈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연통 안에 있는 퓨즈는 용량에 따라서 이렇게 틀려집니다. 용량이 작은 거는 이게 얇고요. 용량이 큰 거는 이게 두껍습니다. 그래서 용량이 작은 거는 이와 같이 얇은 퓨즈가 달려 있고요. 용량이 큰 거는 조금 더 두꺼운 퓨즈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끊어지면서 요 안에서 줄이 끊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퓨즈 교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퓨즈를 끄기 위해서는 반대 방향으로 해서 그걸 넣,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넣게 되면 여기 부분을 이제 조여 주셔야 되겠죠. 조여 주시고 다시 그 부분을 또 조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부분을 하실 때는 보시는 것처럼 얘를 약간 장력이 있게끔 얘를 먼저 예 그렇게 놓고 당겨 주시면 됩니다. 이걸 눌러 주시면 되거든요. 이걸 손으로 이걸 살짝 예 눌러 주신 상태에서 예 거기를 한번 감고 시계 방향을 한번 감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나사선으로 올라가면 돼요. 한번 감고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그, 그 상태에서 저 위에를 잡아 돌려서 잡아주시는 게 낫겠죠. 예, 그거를 잠궈 놓으시면은 거기가 잠겨지게 됩니다. 잠긴 상태에서 나머지는 이제 풀리지 말라고 이제 팔자 매듭으로 해가지고 그 정도면 잠겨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보시면은 다시 넣어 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넣, 아니요, 거기서 밑으로, 아니 반대쪽으로, 그, 예, 건너편 쪽으로 가서 그, 아니요, 그 위로 가서 밑으로 해가지고 예, 밑으로 해서 예, 예, 집어넣어서 위로 올라오게끔 그렇게 해서 당겨 주시면 됩니다. 당긴 다음에 밑으로 당기게 되면 이제 팔자 매듭이 돼서 잘 안 풀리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끝에 부분을 커팅을 해주시면 됩니다.